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시즌3에 새롭게 추가될 카트 목록과 획득 경로, 그리고 가격을 가져왔습니다. 아직 한국에 출시되지 않은 것들이기 때문에 중국 서버 기록을 검색하여 제작하였고, 한국 서버로 넘어오면서 가격, 출시 여부, 획득 경로, 성능이 변경될 수 있으니 염두에 두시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또한 아이템 카트의 경우 성능을 번역기에 의존하여 해석하다 보니 성능 설명이 약간 틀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스피드전입니다. 질풍은 로얄 시즌 패스 구매 시 획득 가능하고 로얄 시즌 패스는 5,900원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스플릿 윈드는 로얄 시즌 패스 레벨 120 달성으로 무제한 획득 가능합니다. 120 달성 이전에도 기간제 획득이 가능합니다. 황금마차는 시즌3의 신규 캐릭터 6종을 모두 수집 시 획득 가능합니다. 팬더 배지 이벤트와 비슷하지만 두 종류, 네 종류만 모았을 경우 머리띠, 프로필 테두리도 획득 가능합니다. 아이스코튼은 시간의 상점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중국 서버의 경우 건전지 5880개지만 한국 서버로 넘어오면서 건전지 6000개로 판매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대 할인 30%를 받으면 건전지 4200개 구매 가능하며 핑크코튼 보유 시 70% 할인된 가격인 1800개에 구매 가능합니다. 렉키 또한 시간의 상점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중국 서버의 경우 건전지 5680개였으며 만약 한국 서버의 가격이 그대로 넘어온다면 최대 할인 30%를 받아 건전지 3976개에 구매 가능합니다. 시즌3의 대장차인 백기사는 새로운 과금 시스템인 빙고를 통해 획득 가능합니다. 빙고 카드 최소 260개, 최대 320개 사용하여 확정적으로 백기사를 획득할 수 있고, 빙고 5줄 보상으로 얻는 빙고 카드를 받는다면 일시불로 구매하였을 때 건전지를 최소 6750개, 최대 8550개 사용하여 획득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특별 회원 적용 시 조금 더 저렴하게 획득 가능합니다. 다음은 아이템전입니다. 눈덩이는 일반 시즌 패스 레벨 80 달성 시 획득 가능합니다. 할로윈 호박카트는 할로윈 이벤트로 3일째를 얻을 수 있으며 건전지 1288개로 할로윈 선물 상자를 구매하여 획득 가능합니다. 다만 중국 서버 출시 당시 시기가 할로윈과 비슷하였지만 한국 서버는 아직 할로윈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출시 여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호박물, 독파리와 같이 피격 시 일정 시간 아이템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마트카트의 기본 가격은 중국 서버 기준 K코인 18,888개이며 이벤트를 통해 할인 쿠폰을 얻어 최대 할인 시 K코인 8,888개로 구매 가능합니다.
러브미는 커플 시스템 점수를 올려 획득 가능합니다. 다만 중국 서버에선 무제한이 아닌 1년 기간제를 나눠주었다고 합니다. 다로, 디알지니, 알마드와 같이 캐릭터 카트이며 배지와 관련된 카트 벨지입니다. 접속 이벤트로 기간제를 획득할 수 있으며 배지 조각 교환으로 무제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루니 또한 앞서 말한 카트와 같이 캐릭터 관련 카트이며 우니와 관련된 카트입니다. 챔피언스 모드 보상으로 획득 가능합니다. 아마도 디알지니와 같이 보물상자에서 일정 확률로 기간제를 획득 가능해 보입니다. 상점에서 K코인 18,888개로 구매 가능합니다. 한국 서버에서는 K코인 13,000개로 가격이 변경되어 적용될 듯합니다. 이걸루는 골드기어에서 등장하며 골드기어 중 처음으로 등장하는 아이템 카트입니다. 또한 이걸루 골드기어에서 구강 배지도 함께 획득 가능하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걸루의 마지막 능력인 지뢰형 아이템 피격 시 얼파리 획득 능력은 지뢰형 아이템을 방어해주는 것이 아니라 공격을 맞았을 경우 얼파리를 획득하는 능력이고 쉴드를 통해 방어한다면 발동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캔디는 시간의 상점에서 획득 가능합니다. 중국 서버에서의 가격은 K코인 32,888개였으며 한국 서버로 넘어올 때 33,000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대 할인을 10% 받으면 K코인 23,100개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렇게 시즌3에 출시된 모든 차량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아이템 카트가 많이 출시되어 아이템전이 조금 더 재밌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현재 넥슨에서 중국 서버와 다른 방향으로 운영한다고 하여서 출시 여부, 가격 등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독자 운영도 좋지만 제발 그 헬조가 좀 그만하고 한국 서버 유저들을 위한 운영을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